오늘은 뭐 농촌인가 봐요? 근데 이맘때쯤이면 사실 뭐 추수도 다 했을 때고 여기는 딱히 제가 할 일이 없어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오늘도 할 일이 있으니까 저를 이렇게 또 부르셨겠죠? 어떤 일이 됐든 오늘도 저에게 주어진 이 임무를 잘 완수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그녀가 향한 곳은 모양도 각양각색, 귀엽고도 독특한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다육이들의 천국. 추운 날씨를 피해 색다른 체험을 찾아온 사람들로 일손이 부족하다는데요. 워크걸이 떴다. 오늘의 미션, 다육식물 체험농장 편입니다.
여기가 그 다육이 식물원인가? 어?
자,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게 될지어다. 비닐하우스 안을 빼곡히 채우고 있는 건 일명 다육이라 불리는 다육식물. 주인장이 손수 키웠다는 다육식물의 종류만 무려 10만여 종인데요. 단일 식물원으로는 국내 최대 규모라고 하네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아니 여기 다육이 농장이라더니 다육이들이 엄청 많네요.
네. 다육이 식물원입니다.
네. 한 100종, 200종 이 정도는 아닐 것 같고 한 1000종?
네.
2000종? 이 정도 되려나요?
1000종, 2000종이 뭐예요? 제가 다육이 식물을 이렇게 모아서 키운 지가 30년이 넘었는데 한 10만 종 가깝지 않을까 싶어요.
10만 종이요?
네, 세어보지는 않았지만 오늘 세어보실란가요?
아, <laughs> 10만 다 세려면 오늘 부족할 것 같은데.
<laughs> 네, 다 못 세죠.
와. 안 그래도 오늘 또 일손 필요하다면서요.
네, 일손이 많이 필요하죠.
아, 그래요?
네.
저 일 좀 잘하는데. 네.
열심히 한번 해보시게요.
뭐부터 하면 될까요?
저를 먼저 따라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의욕 충만한 워크걸에게 가장 먼저 주어진 미션은 다육식물 돌보기.
자, 물도 줘야 되는데 줄 때도 조심해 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너무 세면 애들이 이파리가 부러져.
아, 네. 놀라요? 네.
예, 그러니까 예, 조금씩 기울여 가지고 주세요, 얼른.
아, 조금씩?
예, 예.
네.
저를 시키지 마시고 일해주러 왔으면 얼른 일을 해야 돼.
네.
내가 다 하네 보니까.
이렇게?
예. 자, 더 기울여서 더 기울여야지. 그렇지요. 자,
이런 섬세한 관리 덕분에 더욱더 예쁘게 잘 자라는 거겠죠. 자, 이제 다음 할 일은 손님 맞이 준비입니다. 농장 구석구석을 때 빼고 광내며 청소까지 미션 클리어.
이제 다육식물을 좀 다듬어서 분갈이를 해야 돼요.
네.
요즘에 지금 분갈이를 해야 돼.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네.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화엽이 많이 졌어요.
아, 네.
화엽이 이거를 떼어내야 돼요. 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예.
아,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잡고, 네.
네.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예, 이렇게 떼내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이렇게 떼내시는구나.
네. 예, 이렇게 떨어져요. 다 말라서. 예. 이게 다육이가 건강하다는 결론입니다. 네.
다육이는 그럼 어떻게 이렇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네. 다육식물을 이렇게 제 주변에 아는 지인분들이 수입을 해갖고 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네. 그죠.
예, 너무 예뻐요. 색깔과 모양이. 그래서 그냥 한 방에 반했죠. 한 방에.
다육이 매력에 흠뻑 빠지셨구나.
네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의 엄마가 되기로 하셨군요.
그죠, 그죠.
<laughs>
<laughs>
다육식물은 관리가 간단하면서도 건강한 성장을 위해선 정기적인 분갈이가 필수인데요. 특히 분갈이는 무더운 여름철보다는 가을, 겨울에 해주는 게 뿌리를 잘 내리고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이렇게 벌써 완성했네요. 좀 잘하죠?
네. 네, 잘하네요. 네.
<laughs> 와, 이렇게 정성으로 또 분갈이까지 완성했습니다.
네. 네. 네.
분갈이도 성공적으로 마치고 잠시 찾아온 휴식 시간. 각기 다른 개성을 가진 다육식물들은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 그 자체인데요.
와, 특이하다.
특히 이 다육식물들이 가장 사랑스러운 계절은 다름 아닌 겨울.
꽃핀 것 같아.
추운 날씨 속에서도 초록빛 강인한 생명력이 더욱 빛나기 때문인데요. 종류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다육식물이 꽃을 피우는 시기 또한 겨울이라고 하네요.
확실히 아까 10만 종이라고 하더니 <laughs> 눈이 막 번쩍번쩍 돌아가요. 막 눈을 어디다가 둬야 될지 모르겠고 제각각 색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같은 종류도 다 생긴 게 다르니까 너무 신기합니다. 그리고 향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아닙니다. 생각보다 향도 나고 그 약간 상쾌한 향이라고 할까요? 그 기분 좋아지는 상쾌한 깨끗한 향이 납니다. 그래서 약간 정신이 맑아지는 기분이에요.
자, 다음 할 일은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장미 만들어서 우리 친구들을 장식할 수 있게 도와준다니까 한번 봐보자.
오, 그럴까요?
네.
선생님은 이렇게 겹겹이 쌓으면 장미가 될 거예요. 한번 그러면 자기만의 장미 한번 만들어 볼까?
저는 저만의 방법이 있어요.
오.
이곳에선 다채로운 체험도 가능한데요. 그 첫 번째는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 나만의 도자기 화분 만들기.
흙을 만지면서 자연의 소중함을 배우는 아이들입니다.
식물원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장애인분들이나 이렇게 어린 아이들도 이렇게 오다 보니까 아, 여기를 농촌 교육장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해서 농촌진흥원에서 그 시범 사업으로 여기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이건 나락 아닌가요? 자, 여기에선 요즘은 보기 힘든 농촌 체험도 할 수
벼가 왔어, 벼가. 네. 벼가 왔어요.
제가 여기 있어요.
있는데요. 옛 농기구인 홀대로 나다를 거두는 전통 벼베기 탈곡 체험.
고. 자, 두 손으로 해볼까? 이거 세니까. 하나, 둘.
아이들은 이 과정을 통해 농민의 수고로움과 쌀 한 톨의 소중함을 배웁니다.
오, 잘한다, 그치? 근데 이렇게 겹지어놓은 게 여기서 다 나온 쌀이래요. 신기하다, 그치?
처음 해보는 체험에 조금 서툴렀지만 차츰 적응하면서 재미를 붙인 아이들인데요. 와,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겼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렇게 또 해보니까 어때?
탈곡도 하고 찰흙도 만들 수 있어서 좋아해요.
아, 그래요?
정말로 느껴보지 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거의 우리 조상들이 했던 거를 다 잊어지잖아요. 잊혀가는 것을 새롭게 할 수 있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워크걸 오늘 하루 어땠어요?
네, 오늘 이렇게 다육이 식물원에 와서요. 정말 수많은 종류의 다육 식물도 보고 대표님 일손도 좀 거들어드리고 이렇게 체험장까지 와서 정말 다채로운 농촌 체험까지 해봤습니다. 아, 다행스럽게도 제가 대표님한테 아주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워크걸로서 아주 뿌듯한 마음입니다. 또 보상으로 달구지를 타고 가라고 해주셨네요. 아, 아주 기분이 좋은데 한번 달구지 타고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춥다고 집에만 머물기엔 너무 아쉬운 계절. 이곳에는 겨울의 추위도 잊게 만드는 자연의 선물, 다육이의 매력과 재밌는 이색 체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친구와 함께 생동감 넘치는 겨울을 만나보는 건 어떠세요?